안녕하세요, 망고입니다. 오늘은 레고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자, 네, 호박괴물과 다이아삽, 그리고 이거는 다이아삽 두는데 이렇게 흙이랑 잡초 이렇게 있는데, 원래는 이렇게 이 종류가 있는데 이거밖에 없어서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 샀고요. 전 이거를 갖고 싶어요. 그리고 이거를 사고요. 이걸 이렇게 파요. 흙을 파는데 이거는 안에 없어졌어. 이거는 상자 같은 거예요. 이거는 상자 같은 거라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장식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호박괴물은 목이 안 붙어서 본드로 붙였어요. 본드로 붙였는데 이게 빠지긴 빠져. 내가 본드가 덜 말랐어. 이렇게 놓고 이게 호박 좀비예요. 짜잔. 원래 이게 나무삽이거든요. 나무삽인데 이게 그 다이아몬드 삽으로 나서 엄청 기분이 좋아요. 자, 이제 또 하나를 소개할 건데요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짜잔! 좀비. 이거는 실제로 보면 엄청 귀여워요. 근데 왜 중요한 거는 어딨지? 아, 여기 있구나. 정말 미안해. 아, 소를 안 꺼냈네. 이제 없다. 소를 꺼내주고 일단 중요한 거는 이렇게 있잖아요. 얘랑 얘랑 옷이 똑같아요. 얘 색깔이 더 진하긴 진하지만 옷이 똑같아요. 자, 이거는 무슨 콤보레이션. 그리고 여기는 여기 이것처럼 돌곡괭이, 좀비, 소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거를 또 종류가 많아요. 많아.
많아. 종류가 잠시만요. 종류는 이렇게 한 세트. 그 뭐지? 스켈레톤, 돼지, 작업대, 횃불이 한 세트고요. 엔더 드래곤 머리랑 양이 한 세트, 스티브와 이거랑 한 세트, 이거 이거 한 세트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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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세트, 그리고 이거 이거 한 세트, 이거 이거 한 세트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요. 이거는 이거랑 다른 종류예요. 그리고 여기는 금블록이랑 금블록, redstone 블록 이런 것도 추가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사실 때는 이 앞에 그림을 보고 고르시면 됩니다. 짠, 이건 소를, 얘가 스티브예요. 스티브한 소가 가고 있어. 곡괭이 퍽퍽퍽 소고기 나와라. 짜잔. 하염 저항이 있어서 하염이 있어서 그런지, 보이시죠? 내 손톱에 물감이 됐어. 물감이 있고 여기가 나왔고요. 그러고 이거를 살 때 보니까 카드도 나왔어요. 카드, 마인크래프트 카드. 자, 이건 보시면 이거 영어를 몰라서 이건 이런 사진이고요. 아니, 카드고 이거는 이런 카드입니다. 그리고 얘를 같은 종류라서 이거는 아무나 들고 끼우고 할 수 있는데 보시면 돌곡괭이보다 나무, 아니 그거 그 다이아삽이 더 작아요. 아무튼 차이나. 이상 망고의 마인크래프트 블럭 소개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안 눌러주면 망고가 슬퍼합니다. 그러니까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꼭 눌러주세요. 빠숑! 구독과 좋아요.